이번 시간에는 프랑스어로 시제를 말할 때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오랜 시간 프랑스어를 공부하면서 느낀 점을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햄릿의 대사가 있어요. 프랑스어로는 être ou ne pas être c'est le problème 입니다. 직역하자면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여기 이 être 명사로는 존재, 동사로는 존재하다를 의미합니다. 프랑스어는 이 동사를 단순한 상태를 말하는 데 쓰지 않아요. 나라는 존재를 시간의 틀 안에 놓아두고 에세이처럼 고백하는 언어, 그게 바로 프랑스어입니다. 그래서 프랑스어 시제를 아무리 외워도 이 언어가 존재를 어떻게 다루는지 이해하지 못하면 절대로 제대로 쓸 수 없습니다. 프랑스어는 언어를 단순한 정보 전달의 도구로만 쓰지 않습니다. 프랑스어는 팩트보다 관점, 사실보다 생각, 결론보다 해석이 더 중요합니다. Qu'en penses-tu? 너 생각은 어때? 넌 세상을 어떻게 봐? 너는 어떤 위치에서 어떤 존재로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야? 어, 이런 의도가 늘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어를 쓰는 문화에서는 다양성과 관용 그리고 극도의 개인주의가 공존합니다. 어쩌면 방종에 가까울 정도로 열려 있으면서도 어, 그건 네 생각이고 난 다르게 봐 라는 식의 스탠스, 그거는 나라는 존재가 문장 속에서 중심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프랑스어의 시제를 따라서 내가 시간 속에서 어떤 존재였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Je suis. 나는 현재, 나는 여기에 있습니다. 실존적인 선언이에요. Je suis à Paris. 나는 지금 파리에 있어. 나는 여기에 존재한다. 나의 몸과 정신이 지금 이 순간 파리라는 공간에 온전히 머물러 있다. 라는 뜻입니다. J'étais à Paris. 나는 파리에 있는 중이었어. 우리말에서도 과거를 말할 때 단순히 내가 파리에 있었다 라는 게 어떤 사실이나 정보 전달이 되잖아요. 근데 프랑스어는 훨씬 더 감정적이고 서사적입니다. 내가 파리에 있었다 라는 거는 단순히 과거보다 거기에 있었던 나, 그 지속되는 시간 동안의 나, 그때의 분위기 속에 존재하는 나, 거기에 더 집중합니다. 기억과 감정과 느낌에 더 치중합니다. 그 시절 나는 파리에 있었고 그 공간의 리듬과 분위기 속에서 내가 거기 있었어. 지금의 나를 구성하는 내 전체의 삶의 일부로서 파리에 존재했던, 머물렀던 나를 말하는 거예요. J'ai été à Paris.
나 파리에 있었어. 언뜻 보기에는 영어의 have pp 시제와 동일시할 수 있습니다. 비슷하긴 해요. 우리말에서 내가 파리에 있었다 라는 사실 전달을 할 때 가장 비슷한 과거 시제입니다. 과거의 나와 혹은 과거의 내 경험이 요약 정리된 거예요. 나 그랬던 적 있어. 근데 지금은 아니야. 그 사건이 지금의 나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진 않지만 이 말을 하는 나는 더 이상 파리에 없고 여행이든 체류든 그 시간은 이미 정리가 돼서 나의 이력이 됩니다. J'avais été à Paris. 나는 그때 이미 파리에 있었어. 과거보다 더 과거에 존재하는 나를 말할 때 쓸 수 있습니다. 항상 전제 조건이 붙습니다. J'avais été à Paris avant cet accident. 그 사건 전에 나는 파리에 있었어. 그 일이 벌어졌을 때 나는 이미 파리에 있었다. 시간적인 선행 조건이나 이야기의 배경을 만드는 그러한 시제입니다. Je fus à Paris. 나는 파리에 있었었다. 이거는 일상 회화에서는 거의 쓰지 않고 문어체에만 등장을 해요. 이야기 속에 봉인된 존재예요. 이미 더 이상 돌아올 수 없는 세계, 이미 닫혀버린 시간 속에 있는 나를 말할 때 더 이상 접근할 수 없는 이야기 속의 과거입니다. 나는 그때 파리에 있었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il fut roi pendant dix ans. 그는 십 년 동안 왕이었다. 세종대왕이 왕이었듯이 이미 박제된 과거를 말하는 시제입니다. 정서적인 거리감이 엄청납니다. 돌처럼 굳어져서 이제 더 이상 바꿀 수 없어요. 그래서 보통 소설 문학이나 역사, 전설 이런 걸 말할 때 사용하는 시제입니다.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세계 속에 살았던 존재를 말하는 시제입니다. Je vais être à Paris. 나 곧 파리에 있을 거야. 미래 시제입니다. 멀리 있는 시제가 아니라 곧 있을, 이미 시작된 시간 끝에 있을 나입니다. 예고이자 통보예요. 이 말을 하고 있는 나로부터 거기에 있을 내가 이어져 있는 거예요. 이미, 나는 이미 그 상태로 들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몸은 여기에 있는데 마음은 이미 파리에 가 있어요. 프랑스어 회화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미래형입니다. Je serai à Paris. 나는 파리에 있을 거야. 이것도 미래예요. 하지만 분명하지 않아요. 더 먼 미래나 예측 혹은 확신할 수 없는 그렇게 기대하는 바를 말할 거예요. 아마도 나는 그렇게 될 거야에 가깝습니다. 존재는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시간 속에서 만들어진다 라는 의미에서 사용될 수 있어요. 그때가 되면 아마도 나는 그곳에 있을 것이다 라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정리해보자면 je suis 지금 살아있는 나, j'étais 그때 살아 움직이던 나, j'ai été 요약 정리된 나, j'avais été 그 더 이전에 존재했던 나, je fus 봉인된 이야기 속의 나, je vais être 곧 도달할 나의 모습, Je serai, 아직 오지 않은 예정된 나입니다. 그래서 프랑스어는 그 순간의 어떤 존재를 표현하기 위한 장치예요. 지금의 나, 지나간 나, 잊고 싶지 않은 나, 그리고 아직 오지 않은 나. 내가 어디에 있었는가, 무엇을 했는가가 아니라 그때 나는 어떤 존재였는가를 기억하고 말하고 기록해서 다시 살려내는 언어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순간 우리는 언어 속에서 다시금 존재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프랑스어의 시제를 단순한 문법이 아니라 시간 속의 존재를 배치하는 방법으로 배워봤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에서부터는 이 시제들 하나하나가 어떻게 쓰이고 어떤 감정과 맥락 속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지 실제 예문과 함께 차근차근 연습을 해볼 거예요. 프랑스어를 외우는 언어가 아니라 살아있는 언어, 말하는 나를 표현하는 언어로 만들기 위해서예요. 그럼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프랑스어 회화에서 자주 쓰는 시제를 따라 나를 말하는 여정을 시작해 볼 거예요. À très bientôt.